배수로, 전기, 상수도, 특히 도로 좋은 건축 요건이 잘 갖추어져 있는 당진시 정미면 소재의 전원주택지 매물 안내해드립니다. 매물 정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오늘 매물은요, 일 필지 오백삼십칠 평의 생산관리지역입니다. 건폐율은 이십 퍼센트, 용적률은 팔십 퍼센트고요. 전으로 되어 있습니다. 전원주택지, 주말농장, 단독주택지로 추천해드립니다. 당진시 정미면 소재지만 서산 아이씨와의 접근성이 좋습니다. 서산 아이씨에서 약 십 분 정도 자차로 소요되는 위치에 있습니다. 도로, 배수로 등 각종 건축 여건이 매우 용이한 오늘 전원주택지 추천 매물입니다. 안녕하세요. 서산대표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은 현황 좋은 당진시 정미면 소재의 전원주택지 농막용 토지 매물 안내해드립니다. 일 필지 전, 그러니까 밭으로 이루어져 있는 오늘 매물은 전체 토지 면적이 오백삼십칠 평입니다. 한 필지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주택을 지으신다면 두 채 정도는 넉넉하게 토지 확보하셔서 건축이 가능하겠네요. 오늘 매물은 당진시 정미면 소재입니다. 당진시지만 정미면 소재로 서산 아이씨와의 접근성이 더 좋은 곳인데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주변은 조용한 시골 마을이고요. 서산 아이씨에서 약 칠 점 오 킬로미터 정도, 자차로 십 분 정도 충분히 가능한 위치에 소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서산 시내까지도요, 이마트까지 팔 킬로미터 정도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예쁘게 아스콘이 포장되어 있는 도로를 잘 접하고 있고 상수도, 배수로, 전기 등 건축을 위한 요건이 잘 갖추어져 있습니다. 경계 부분 살펴봐 드리겠습니다. 빨간 점선으로 표시된 부분이 오늘 매물의 경계 부분이고요. 일 필지 전, 그러니까 밭으로 약 오백삼십칠 평입니다. 현황 좋고 도로 좋은 곳에 전원주택지 또는 농막용 토지 찾으시는 분들에게 오늘 매물 추천해드립니다. 오백삼십칠 평이기 때문에 전원주택 짓고 남은 평수로 농지대장, 농업경영체 가입도 가능합니다. 이백여 평 주택 지으시고요. 나머지 삼백삼십칠 평 정도로 농지대장, 농업경영체 가입하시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매물 분할 매매는 하지 않습니다. 일 필지 단독으로 오백삼십칠 평 일괄 매매하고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아스콘 포장도로 잘 접하고 있고 배수로 요건 아주 좋습니다. 전기 물론 좋고요. 상수도 인입도 용이합니다. 특별한 토목공사가 많이 필요 없다는 점도 또 하나의 장점이고요. 주변에 인가가 붙어 있지 않고 단독으로 떨어져 있다는 부분도 또한 장점입니다. 주변은 혐오시설이 거의 없고요. 이렇게 영상에서 보시면 아주 조용하고 한적한 시골 마을입니다. 오늘은 당진시 정미면 소재의 전원주택지 토지 매물 안내해드립니다. 주변에 나지막한 산들로 이루어져 있는 분지고요. 도로 상황이 아주 좋습니다. 전원주택 건축을 위한 요건들 걱정이 없습니다. 걱정 없이 단독주택 짓고 싶으신 분들 오늘 매물 추천해드립니다. 자, 그럼 내려가서 조금 더 자세히 현황 살펴봐 드릴게요. 자, 이렇게 배수로 요건 잘 갖춰져 있고요. 역시 진입로 아스콘 포장이 잘 되어 있습니다. 아, 본 토지에서 시내버스 정류장까지는 약 백오십 미터 위치해 있고요. 그리고 서산 아이씨 약 칠 점 오 킬로미터, 그리고 서산 시내까지 팔 킬로미터 정도 위치해 있습니다. 현황 좋은 생산관리지역으로 일 필지 오백삼십칠 평입니다. 건폐율은 이십 퍼센트, 용적률은 팔십 퍼센트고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두 필지 나누어서 두 채 전원주택 건축도 가능하고 또 단독으로 일 필지 대지로 이용하고 남은 평수로 농지대장 경영체에 등록하셔서 사용하셔도 좋겠습니다. 오늘은 당진시 정미면 소재의 전원주택지 매물 안내해드렸습니다. 물론 농막도 가능하고요. 전원주택지, 농막용 토지, 시골땅, 서산대표공인중개사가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오늘도 고맙습니다. 서산대표공인중개사였습니다.